결과의 평등을 우리가 모두 추구를 해버리면 시스템이 망가져버려. 예를 들면 그런 거지. 비행기가 퍼스트 클래스가 있고 비즈니스 클래스가 있고 이코노미 클래스가 있잖아. 퍼스트 클래스와 비즈니스 클래스를 없애버리고 이코노미 클래스만 딱 깐다고 생각을 해보자고. 항공사가 유지가 안 돼. 수익이 안 나잖아. 수익이 나야지 비행기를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렇게 많이 버는 사람이, 돈이 많은 사람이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시스템이 유지가 되는 거거든. 결과의 평등을 추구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북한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비행기는 사라져. 아무도 못 타. 배 타고 다녀야 돼. 백화점 사라져. 비싼 거 사는 사람이 있어야지 백화점이 수익이 유지가 될 거 아니야. 누군가는 몇만 원짜리를 사고 누군가는 몇천만 원짜리를 살 거 아니야. 물론 그 부자들만 누릴 수 있는 어떤 인프라가 있지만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같이 누릴 수 있는 백화점 내 인프라도 있단 말이야. 다 같이 누릴 수 있는 비행기 인프라도 있단 말이야. 롯데월드나 뭐 에버랜드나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매직패스가 있음으로 인해서 그런 걸 보면서 좀 약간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, 그런 결과적 평등을 주장하면 사회가 망가지지.